자, 그리고는 나열할 때 써요. 즉 앞에 내용에 나열하거나 첨가할 때, 나열, 첨가할 때 그리고라고 씁니다. 반면에 그런데는 화제가 전환됐을 때, 앞에 나왔던 내용과 화제가 바뀔 때 그런데 라는 말을 쓰고, 이 그러나는 즉 역접에 앞에 나온 내용과 반대되는 역접의 내용이거나 혹은 강조할 때 그러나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그러므로는 원인과 결과, 인과의 관계일 때 쓰죠. 이렇게 접속부사는 크게 네 종류가 있어요. 물론 그 형태는 뭐 그러므로 대신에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모두 비슷한 형태가 되겠고, 뭐 그러나 대신에 뭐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또 이런 역접의 또는 강조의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뭐 한편, 뭐 이와 달리 뭐 이런 말들도 역시 전환에 함께 쓰이겠고, 그리고 뭐 또한, 또 예를 들어 이런 것들도 역시 나열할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대표적인 걸 말한다면 이렇게 네 가지를 들 수 있는데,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런데와 그러나라고 했죠. 왜냐하면 이 그런데하고 문장 중간에 등장하면 이는 앞에 있던 화제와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뒷부분을 중요시 여기고, 그러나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앞에 내용과는 반대되는 내용이거나 아니면 그러나 뒤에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글의 주제를 찾기가 수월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본문을 보면 격분의 물결은 사람들의 주의를 동원하고 묶어내는 데는 대단히 효과적이다. 자, 한병철의 투명사회라는 글이라, 사실은 한병철은 독일의 철학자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인데 독일에서 철학을 했고 독일어로 쓴 걸 다시 번역해서 우리 한글로 옮겼는데요. 문장이 좀 어렵죠. 그렇지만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주의 깊게 보면 격분이라는 것, 즉 우리가 갑자기 막 흥분하거나 화가 나거나 이런 격분은 사람들의 주의를 동원하고, 사람들의 주의를 동원한다는 게 사람들이 즉 관심을 끌고 그리고 그들의 어떤 관심을 동원하는데 효과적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뭐 5명이 이렇게 어울려 있다가 한 사람이 몹시 화를 낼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주의를 집중하게 되죠. 하지만 매우 유동적이고 변덕스러운 까닭에, 뭐가? 그 격분의 감정이 매우 유동적이고 변덕스러운 까닭에 공적인 논의와 공적인 공간을 형성하는 역할을 감당하지는 못한다. 즉 공적인 논의를 펼 때는 이 격분을 쉽게 드러내는 사람은 오히려 딸을 당하기 쉽다, 이런 얘기죠. 격분의 물결은 그러기에는 통제하기도 예측하기도 어렵고 불안정하며 일정한 형태도 없이 쉽게 사라져버린다. 그러니까 갑자기 화를 냈다가 또 수그러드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우리는 쟤 왜 저래? 하고 좀 의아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